음, 천사백이십사 점이요.
어, 천사백.
예.
점수 떨어지진 않았죠?
예, 올라가죠. 삼, 천삼백 얼마였어요.
어, 동팀일 것 같아요. 음, 이거 동팀이니까
예. 네.
저도 괜찮으니까 사제한테 몰빵이드 딜할 수 있는 거 있어요? 뭐 특성을 바꾸거나 이런 차이 있는 거 그런 거 있나?
네, 독수리상이라고 하여튼 이거, 음, 그, 이 딜하는 걸, 예.
그러면 요번에 저도 괜찮으니까 사제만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가보실래요? 그리고 해제 안 되는 덫 있죠?
사진 일치게.
해제 안 되는 덫.
해제 안 되는 덫이요?
예.
하루 덫이요. 이속, 이속 감소.
아, 아니야. 늦, 늦었어, 늦었어. 오케이. 전사 더 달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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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사 더 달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사제 바로 가세요.
예, 독수상 팔 초 예.
사제 바로 가세요. 사제 바로 가요, 그냥. 전사 뿌묵 중. 예. 전사 해봐 중.
폭망 풀게요.
전사 해바불. 계속 다 밀어요. 두 번째 해봐 중. 아, 해바다. 전사 강타까지. 극장 나왔고. 뭐, 나한테 영절 치려고?
얼더, 얼더 던졌어요, 전사.
네.
오, 풀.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 시야 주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지금 위험해. 활기 먹어요. 활기 먹어요.
예.
어, 저 시야 주세요. 저 시야 주세요. 지금 위험하거든요. 전, 저 위협까지. 어, 껍질 쓰세요. 쓰세요. 쓰세요.
예. 힐 감을게요. 자유, 이거 삼십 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제 가세요. 사제, 다시.
예.
예. 전사 해봐 중.
더 달게요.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아, 해봐 중이라고 했는데. 그니까. 그니까, 그거를 즉시로 하면 안 돼요.
예.
두 번째 해봐 중.
음,
안 됐고.
주방.
껍질.
히프 하나 감을게요.
네.
아, 방벽.
강타.
저, 절, 저, 저, 그거. 신망.
정배 끊어줘요. 정배 끊어줘야 돼.
예.
사자한테, 어, 잠시만. 이거, 제시해주세요. 제시해주세요. 이거 따라가면 죽어요. 따라가면 죽어요.
예.
제시해주세요. 제 위치 봐요. 제 위치.
예.
전사 때릴 거예요. 전사 가요. 전사 가요. 전사 가요. 사제 매제할 거예요, 이제.
샌들 칠 초.
오케이. 샌딜 칠 초. 사제,
어, 저 피, 피.
죽척이라도 써봐요. 아, 위험하다. 정배 끊어주세요. 더 던져줘요. 더 던져, 아, 더 넣었구나.
끊었어요.
전사 해봐줘. 아, 이거 힐이 엄청 밀린다. Heal up 할 거예요. Heal up 할 거예요. Heal up 할 거예요.
예.
전사 해봐 중.
사제 해봐 좀. 가자. 아, 안 됐다. 사제 강타 가요. 사제 덧 넣어주세요.
예. 어, 외침.
아, 다 위협. 아, 위험하다. 생명이 뭐 있지? 생존이 뭐 있죠?
저 지금 생존기요. 없, 없는데 거의.
없어요? 계속 드리블 쳐요.
밥 먹고, 밥 먹고 힐할게요.
계속 드리블 쳐요. 오케이.
자일, 자일.
오케이.
됐다.
다시.
뭐 칠까요?
음, 오케이. 전사 부목중. 사제 갑시다. 사제 갑시다. 답이 안 보인다, 이거. 사제 가자. 전사 해봐 좀. 전사 두 번째 해봐 좀. 전사한테 더까지 해주세요. 전사 오면은.
예.
아, 사제 안 죽는데. 전사 뿌목중.
폭망. 아이고, 폭망 진짜 많이 들어온다.
네. 사제 강타. 계속 밀어봐요. 전사 해봐 좀.
딜 타이밍. 딜 타이밍.
전사 해봐 풀이에요.
아, 기력 딸려.
계속 밀어봐요. 두 번째 해봐 좀. 해제.
영절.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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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해배, 세 번째, 뿌목 중. 덫으로 힐짤 한번 해도 돼요.
예.
우르솔.
폭망. 아, 폭망. 폭망.
위협.
외침.
콩도 한번.
콩콩.
전사 해봐 좀. 전사 해봐 풀. 방이 없어요. 패대제. 두 번째 해봐 좀. 덫을 짤용으로 한번 쓰세요. 세 번째 해봐.
예.
영절 있어요.
영절.
오케이. 딜 밀어요. 패대제. 이번에 이제 잡아줘야 돼. 나 강타 있거든?
아.
강타 있어, 강타 있어, 강타, 강타, 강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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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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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활기 있어요? 먹어요.
예. 활기 없어요, 활기.
아, 이거 간다. 위치 안 좋다, 위치 안 좋다. 저 위치 줘요, 저 위치 줘요. 드리블 쳐요, 드리블. 아, 나 애미 없다, 이제. 전사 계속 드리블 쳐요. 전사 해봐 좀. 우리 생존이 뭐 있지? 아, 나 이제 애미 없는데? 뒤로 가요. 아예 도망가요. 기둥, 은신 없죠?
아니, 예, 은신, 은신이 안 돌아와요.
오케이.
전사 그냥 매지할게요.
예, 매제하세요.
폭망.
오케이.
실 좀 가볼게요, 자일.
오케이. 아, 나 해, 해제할 애미 없다. 가자. 사제 이제 마지막, 마지막 찬스.
사제 볼까요?
예, 사제 가요, 사제 가요, 사제 가요.
아, 거리, 거리. 샌딜?
예.
스턴 넣을게, 사제한테.
아, 전사 강타. 강타, 어.
아, 사제 고기야, 또. 저, 저 고기 하나 있는데, 실사에 어떻게 해요?
아, 나 이제 뒤가 없는데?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두 번째 해봐.
와, 따라간다.
아, 영절 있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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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영절인데.
연결이.
해제. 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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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오케이, 나이스. 해봐줘. 아.
뭐 없나? 생존기 없나?
와, 생존기 저 껍, 껍질 있는데.
아, 사실 저게 안 죽나? 진짜? 뭐, 껍질, 껍질.
껍질 쓸게요, 일단.
오케이, 껍질 나이스.
껍질도 안 먹게, 껍질도 안 먹게, 껍질도, 아이고, 힐, 이게 다다.
오케이. 아, 나. 전사 해봐줘.
죽어줘, 제발. 죽어줘.
전사한테 더 던져주세요. 오면은. 죽여야 돼, 진짜.
네.
죽여줘, 제발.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죽어라.
죽여줘, 제발.
아!
영절이잖아, 너 또.
아! 아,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너, 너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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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저 도망갈게요. 저 도망갈게요. 저 자일할게요, 도망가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또
시야 꺾어, 시야 꺾어, 시야 꺾어. 뒤로 가요, 뒤로 가요, 뒤로 가요.
네. 와, 아프다. 활기 있어요.
아! 활기 먹어! 아! 안 돼!
다리 묶어놨어요. 아, 온다.
오케이.
일단 도트라도 걸어 놓을게요.
오케이. 더, 더 넣어요. 더 넣어요. 더 넣어요.
위협 있어요. 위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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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협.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요.
위협, 위협.
더 넣으세요. 더 넣고, 째요, 째, 째, 째. 덫을 넣고, 째요, 째.
예.
아이고, 이러면 더 실패되는데. 가자, 가자, 그냥, 그냥 가자, 가자. 뒤 없다, 뒤 없다. 아, 나 이거 살려줄 애미 없는데.
버텨볼게.
예. 딜 밀어요, 딜 밀어요, 밀어야 돼. 나 강타 있어, 강타 있어, 강타 있어. 저한테 와요, 저한테. 강타, 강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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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와.
아, 씨.
보스몸 레이드다, 보스몸 레이드.
아, 아, 힘들어.
아, 죄송해요.
아,
예, 레이드네.
아, 힘들어. 아, heal up이 안 돼서 그런가? 시간 때문에 그랬나? 도사예요? 도사는 별로 안 어렵거든요?
예, 예.
그냥 도적만 연락 세게 까시고, 음, 매즈만 <laughs> 잘하면 돼요.
알겠습니다.
되게 간단하죠.
간단한데 안 되더라고요.
근데 보통 매즈할 때 생량은 작살을 타서 가던데 그냥 던지시네요, 보니까.
<laughs> 예, 그게, 이게 제가 생량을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보통 그물을 던져놓고 작살 타고 가서 거의 확정 매즈를 넣던데. 괜찮아요? 일단 여기 기둥에다가 섬광 뿌려보세요.
앞에 기둥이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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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서 있어요.
예.
처음에 저 강타 갈 거예요.
예.
네, 있으세요, 여기. 펫 보내는 것도 괜찮아요.
예.
펫만. 섬광 계속 리셋 해주세요. 어, 저 절이에요. 저하고 있지 마세요. 오케이. 저한테 오지 마세요. 이러면 같이 영절 맞아요. 같이 영절 맞는다고.
아, 빠졌는데.
저한테 오면 안 돼요. 사제 강타 더 넣어주세요.
예.
더 넣어주세요. 활기 먹어요.
저 피, 피.
활기 먹어요. 활기 먹어요.
먹었, 먹, 먹었습니다.
활기 먹어요.
해봐 좀. 위협 넣으세요. 위협.
회피.
회피 위협. 오케이. 그러면 도적 해봐.
극장.
도적 해봐. 도적 해봐. 너무 멀리 가면 안 돼요. 두 번째 해봐 좀.
예.
너무 멀리 가면 안 돼요. 도적한테 와, 오셔야 돼요. 도적한테 오셔야 돼요. 더 사제한테 저거 덧 놓고 오세요.
예.
사제한테 덧 놓고 오케이.
넣었습니다.
이제 가요, 가요. 이제 우리 공격 타임. 사제 해봐 좀.
즉가 풀게요.
해봐 좀. 우리 킬각이에요. 킬각이에요. 킬각이야. 킬각이야. 죽이면 돼요.
잡았어.
죽이면 돼요. 오케이.
어, 쉽네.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여기서 저를 맞았잖아요. 그죠? 여기 저, 제 위치 보이세요?
예, 보입니다.
여기도 제가 저를 맞았잖아요. 근데 이쪽으로 도망오시면 사제는 어 같이 뭉쳐있는 영들 다 쳐야지 이렇게 돼버려요.
음, 음.
그러니까 저한테 안 오고 그냥 저 그냥 없는 쪽으로 가면 돼요.
없,
그랬으면은 저 사제는 저를 영절 치려고 하지 양꾼님한테 영절 치려고 안 하거든요.
예.
그러면은 최소한 저는 매제가 되더라도 우리는 딜을 할 수가 있죠. 위협을 넣어서 딜을 끊을 수도 있고. 근데 제 쪽으로 와버리니까 패까지 다 나갈라가 버리니까 위협도 못 쓰고 아무것도 못 쓰는 게 되죠. 이해되시죠? 처음에.
예, 예, 예.
네.
공 치면 안 되는데, 같이 가지고.
네, 그러니까 처음에 만약에 제가 저를 당하면은 그냥 저하고 그냥 멀리 가면 돼요. 그래야지 어차피 도적은 비습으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스턴이 돼버리거든요. 근데 그 스턴이 되는 위치가 저하고 가까이 있어 버리면 사제는 무조건 와서 영절 쳐요.
예,
같이. 그러면 펫도 날아가 버려서 뭘 할 수가 없어. 히포도 못 쓰고 다 못 써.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영절, 제가 절 당했다 싶으면 그냥 거리 그냥 멀리 가면 돼요.
예, 예.
그리고 뭐, 뭐 더 좋으면은 뭐 사제를 뭐 끊어주면 더 좋겠지만 그 정도까지는 뭐.
예.
근데 저한테 오는 거는 별로예요.
아직까지.
저한테 오면.
음,
네, 저한테 오면 백 퍼센트 영절 같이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매즈 클래스이기 때문에 간단해요. 우리가 최대한 딜을 해놓을 수 있을 만큼 다 해놓고, 그럼 상대방이 딸피가 되잖아요.
예,
그러면 상대방은 뭐 고혹을 쓰든지 뭘 쓰려고 할 거예요.
예.
그때 타이밍에 때리는 놈을 회발을 넣어서 최대한 우리 매즈를 다시 버는 거예요.
음,
양꾼님 덧쿨을 다시 버는 거예요. 시간을.
예, 예. 매주 나올 때까지.
그런 다음에 회바가 끝나면은 다시 힐러한테 그 매즈를 넣고 마무리 지으면 끝나요.
음,
네, 간단해요. 드루랑 할 때는 까다가 올려놓고 다시 마무리 지으면 돼요.
아, 이게 특성이 있네요. 아, 아까 얘기하셨던 게, 이거 내가 얼덧 해제 안 되는 거.
아, 예, 그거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진짜 힐러를 갈 거면 그냥 얼덧 해제 안 되는 걸로 그냥 해가지고 그냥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기도 하고.
요거 막판 할까요? 좀 많이, 좀 지치시죠, 지금?
예, 편하신 대로. 아유, 저는 괜찮습니다.
약간 지금 약간, 약간 한계에 약간 도달한 것 같은데? 그, 우리 레벨에, 그죠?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전사, 전사가 엄청 아프네요.
그래도.
잘 죽지도 안 하고.
그러니까, 아, 아까 무브는, 제, 어느 시점부터 밀려서 뭐가 문제가 있을까, 지금, 지금 맞다, 기억이 안 나가지고. 오케이. 막판 가죠, 막판.
예, 알겠습니다.
또 다른 한 팀을 한번 더 뛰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막판하고 혹시 방송 보시는 분 중에, 예, 점수 낮은 캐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기 주세요. 이거는 야냥인데,
예, 예. 아, 연양생이 있네.
아, 쉽지 않아요. 아, 쉽지 않은데, 어떻게든 야냥은 시야가 벗어나면 패스길이 안 나가잖아요.
음, 예.
만약에 제가 매즈가 됐을 때, 제가 만약에 거의 뭐 신망에 더 이렇게 들어올 건데, 그렇게 되면 아예 기둥 쪽으로 도망가 버리세요.
그래서 진짜요. 예, 예.
일단 우리가 먼저 매즈 들어갈 거예요.
아, 예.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예.
자, 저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들어갈까요?
자, 가요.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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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밀어요. 밀어요.
오, 오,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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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들어가요. 따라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요. 타르 더 깔고 들어가세요.
예,
기사 해봐 좀. 아, 잘렸고. 어, 저 더, 강타, 기사 강타. 더 던져줘요.
예.
바실리스크 나왔어요. 바실리스크 재우는 중. 활기 먹으세요. 저 신망 중. 희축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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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축. 힐업 중.
샌들 아직 안 눌렸어요.
예, 예. 아직 안 썼죠, 샌딜.
예, 아직 안 눌렸어요.
오케이. 우리 더 십 초 전. 바실리스크한테 마, 맞춰주면 안 돼.
예, 예, 빠지고 있는데.
아시잖아요. 우리, 우리 매즈 가요, 이제. 매즈 가요.
예, 샌들 할게요.
예. 매즈 가줘야 돼요. 더 안 되나, 우리? 기사?
어, 지금 뭐, 뭐, 거의 시야 자체가 안 나와요. 계속 저랑 같이 돌아서.
안 나와요. 오케이. 펫, 펫 매즈하는 중. 이제 될 것 같은데, 그냥 던져도 될 것 같은데, 그 위치는?
예, 아,
이런 실패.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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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냥 딜 해요, 딜.
예,
저 덧이에요. 오케이, 풀렸고. 강타. 이런, 씨. 어, 더 발, 아, 이런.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딜 밀어요.
예, 밀고 있습니다.
해봐 좀. 아, 이거 희축 들어가겠다. 희축 들어갔다. 에이.
저 빠질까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요. 딜 계속 밀어요, 밀어요. 희축, 희축에 하더라도 그때부터야. 기사 해봐 좀. 안 됐고. 껍질까지 드리고. 펫 재우는 중, 펫 재우는 중. 어, 저 잘렸고.
딜 계속 밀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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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가면 게임 끝나거든? 아, 보축, 씨. 보축 해봐 좀, 보축 해봐 좀, 보축 해봐 좀.
아.
자, 이제 더 들어가면 게임 끝난다고.
네, 좀 쉴게요.
덧만 들어가면. 덧만 넣어봐요, 덧만.
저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가요, 이제 가요.
들어갔습니다.
이제 가, 이제 가, 이제 가, 이제 가. 어, 거북이 나왔고요. 괜찮아요? 기사 해봐 좀, 기사 해봐 좀. 기사 해풀. 계속 가요. 계속 붙어 있어요. 계속 붙어 있어요. 붙어 있어요. 두 번째 해봐줘. 아, 도나. 오케이, 안 돌았고. 세 번째 해봐줘. 세 번째 해봐줘. 저 강타까지 있는 거. 요번에 강타까지 있는 거. 마무리 지으면 돼.
잡았어요.
강타까지.
잡았어요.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매즈만 잘 되면 돼요. 양꾼 두루 조합은 매즈만 잘하면 돼요.
네.
잘하셨어요.
와, 힘들다.
마지막.
아, 저 양반 되게 잘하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에 또 저희 매형, 매형하고 좀 실력 올려서 한번 뵙죠.
예, 저는 언제든, <laughs> 언제, 언제든 좋습니다, 저는.
<laughs> 네, 투기장 안에서 상, 저희 적군으로 만납시다.
<laughs> 저희, 저희 만나시려면 천삼백까지 내려오시면.
어, 저 계속 여기 있을 거예요. 저 천삼백에서 천육백 사이에서 계속 있을 거예요. 한 서버에서는 거기서만 있을 거예요.
<laughs>
네, 고생하셨어요. 아, 잠시만, 친추, 친추 드려야죠.
수고하셨습니다.
잠시만요. 친추 드리. 아, 친추 드리는 걸 다 깜빡했구나. 고생하셨어요. 들어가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